사조 원을 투자해 삼십육조 원을 벌어들인 인천공항 공사의 역대급 해외 수주. 그 중심에는 동남아 최악의 공항으로 악명 높았던 마닐라 공항이 있습니다. 수차례 현대화 프로젝트가 무산되며 국민들의 원성이 극에 달한 상황에서 한 필리핀 항공청의 베테랑 실무진은 절망적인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십구 년간 일본 기술만을 신봉해온 그는 한국을 단순한 보여주기식 허세 국가로 치부했고 한국인들은 감정적이고 융통성 없다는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못해 참여하게 된 인천공항 실사단에서 그가 목격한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현실이었습니다. 과연 그의 뿌리 깊은 편견을 완전히 뒤바꾼 인천공항의 진짜 모습은 무엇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로드리고 산토스입니다. 필리핀 항공청에서 십구 년째 공항 운영 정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마흔일곱 살이 된 지금 저는 매일 같은 악몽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마닐라 니노이 아키노 국제공항 현대화 프로젝트가 또다시 무산되었다는 소식을 접했을 때의 그 참담함을 말입니다. 지난 오 년간 무려 일곱 차례나 업체 선정이 실패로 돌아갔고 매번 내부 지침만 바뀌어 왔습니다. 도입하려던 시스템마다 부적합성 논란이 일어나 예산만 축내고 있었죠. 국민들은 연일 공항이 왜 이렇게 불편하냐, 언제쯤 나아지느냐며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언론은 매일 부패 의혹과 공정성 논란으로 도배되었고 공직자로서 저는 깊은 자괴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책임감은 강하지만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제 성격상 이런 스트레스를 혼자 감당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가족들 앞에서는 태연한 척했지만 밤마다 잠 못 이루는 날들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평소보다 더 무거운 마음으로 사무실에 앉아있던 중 대학 동기이자 이십 년지기 친구인 마르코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는 마닐라 국제공항 운영부서에서 근무하며 과거 일본 기술 워크숍을 다녀온 뒤로 일본 시스템만 줄곧 칭송해왔습니다. 로드리고, 또 한국 업체들이 입찰에 참여한다더군. 솔직히 말해서 시간 낭비 아닌가. 마르코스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한국을 감정적이고 융통성 없는 나라라며 폄하했습니다. 이번 입찰도 일본 쪽이 나을 거야. 한국? 그냥 겉멋만 들었잖아. 칠 년 전에 내가 인천공항에서 환승할 때도 시끄럽고 불편했다고 했잖아. 저 역시 그때의 기억이 선명했습니다. 과도한 안내방송과 요란한 시설들이 마치 자기들만 잘났다는 식으로 느껴져서 불쾌했었거든요. 일본 기술을 높이 평가하는 저로서는 한국을 그저 중간 수준의 기술 국가 정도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칠십 대 아버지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하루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퇴직한 관료 출신인 아버지는 여전히 전통적인 사고방식을 고수하고 계셨습니다. 우리나라는 언제나 미국이나 일본을 따라가야지. 한국 기술이나 문화는 요란하고 시끄럽기만 하다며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제 업무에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으시면서도 가끔 마닐라 공항은 여전히 엉망이더군이라며 비꼬듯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그런 아버지의 말씀에 저는 더욱 위축되었습니다. 십구 년간 이 분야에서 일해왔지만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자책감이 깊어졌죠. 정치적 압력과 상부의 선진국 업체 우선 검토 지시 사이에서 저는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일본 기술이 최고라고 생각하면서도 실무진으로서 느끼는 피로감은 극심했습니다. 과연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일까요? 며칠 후 운명을 바꿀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회의 자료를 검토하던 중 우연히 인천공항 운영 보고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형식적으로 살펴볼 생각이었는데 비상대응 훈련 영상을 보는 순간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화물 처리 효율성 데이터와 승객 이탈률 관리 자료가 제가 알고 있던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수준이었습니다. 이런 게 정말 가능한가? 저도 모르게 탄성이 나왔습니다. 환승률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수화물 분실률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연간 국제여객 칠천육십육만 명 처리라는 숫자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세계 공항 서비스 평가에서 십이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것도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구 점을 받으며 압도적인 일 위를 했었어요. 그리고 인천공항은 국제공항협의회의 명예의 전당에도 등재되었으며 이는 세계공항 역사상 최초의 기록이었습니다. 저는 급히 인터넷을 검색해 인천공항에 대한 추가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서야 인천공항이 두바이공항, 히드로 공항에 이어 세계 삼 위 규모의 국제공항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한국에 대한 편견이 얼마나 무지에서 비롯된 것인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상부에서는 모든 입찰 참가국에 대해 공정한 심사를 위해 실사단을 구성하라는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저는 실무진 책임자로 인천공항 출장에 파견되었습니다. 동행한 실무진들과 함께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보고서상으로는 훌륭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떨까? 혹시 과장된 건 아닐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팀원들도 비슷한 표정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일본 기술에 대한 신뢰가 너무나 확고했거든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다시 한번 인천공항 자료를 정독하며 마음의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그때까지도 한국이 우리에게 깊은 인상을 줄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절차상 거쳐야 할 형식적인 방문 정도로 생각했을 뿐이었죠. 한국인들이 고집이 세고 감정적이라는 주변의 이야기들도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인천공항에 착륙한 순간부터 저의 모든 선입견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입국 수속부터 수화물 찾기까지의 전 과정이 마치 정밀한 시계처럼 매끄럽게 진행되었습니다. 예전 제가 경험했던 시끄럽고 요란한 공항의 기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대신 조용하면서도 정확한 디지털 안내 시스템과 따뜻한 미소를 지닌 직원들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터미널을 걸으며 길을 헤매던 저에게 공항 안내원이 먼저 다가와 원어민 수준의 완벽한 영어로 상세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저희 인천공항은 승객 한 분의 일 초 불편도 용납하지 않는 것이 목표입니다라는 그녀의 말에서 진정한 프로페셔널 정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칠 년 전의 제 판단이 얼마나 성급하고 편협했는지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이미지가 급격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기술력만 앞선 공항이 아니라 진정한 서비스 철학과 혁신 정신을 갖춘 미래형 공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본격적인 시설 견학이 시작되었고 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세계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수화물 처리 시스템을 보는 순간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수화물에 부착된 바코드 태그를 자동으로 인식해 컨베이어 라인을 따라 각 항공편별로 정밀하게 분류하는 모습이 마치 에스에프 영화 같았습니다. 우리 필리핀은 아직 트럭 기사가 수기로 처리하는데 라며 자괴감을 느꼈습니다. 담당자가 분실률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오차 발생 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재조정합니다라고 설명할 때 저는 충격과 동시에 깊은 존경의 감정을 느꼈습니다. 안전관리 시스템 견학에서는 이십사 시간 실시간 모니터링으로 항공기 운항부터 승객 안전까지 모든 것을 통합 관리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환경감시 시스템을 통해 대기질, 수질, 항공기 소음까지 실시간으로 측정하고 관리하는 것을 보며 이건 정말 일본도 따라올 수 없겠다는 감탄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항공보안통합관리 시스템의 정교함은 그야말로 경이로웠습니다. 첨단 기술과 인간적 배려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모습이었죠. 그러나 진짜 충격은 다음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 브리핑룸에서 마닐라공항 프로젝트에 대한 구체적인 제안을 들을 때였습니다.
그들이 제시한 것은 단순한 기술 판매가 아니라 진정한 동반성장 파트너십이었습니다. 저희는 필리핀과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이십오 년간 삼십육조 구천억 원 규모의 이 프로젝트를 통해 완전한 기술 이전과 현지 인력 양성을 약속드립니다라는 말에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수익 배분 조건이었습니다. 수익의 대부분을 필리핀에 돌려주고 이십 년 후에는 완전한 운영권 이양을 약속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지금까지 들어본 어떤 제안보다 파격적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사업을 따내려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필리핀의 자립과 발전을 원하고 있다는 것을요. 환경경영 시스템과 국제공항협의회 공항탄소인증 레벨 사까지 달성한 그들의 친환경 철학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이십일 세기형 상생 협력의 완벽한 모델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일어난 일은 제 인생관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지하철역에서 길을 잃고 헤매던 저에게 한 한국인 남성이 먼저 다가와 영어로 친절하게 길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심지어 같은 방향이라며 숙소 근처까지 동행해 주기까지 했습니다. 그의 자연스럽고 진심 어린 친절함에 저는 의문과 감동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아, 국가의 이미지가 첨단 시스템이나 화려한 기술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구나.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가짐에서 나오는 거구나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호텔방에서 창밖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난 제가 고수해온 신념들이 얼마나 편협하고 근시안적이었는지, 그리고 진정한 선진화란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성숙하고 미래지향적이며 무엇보다 상생의 철학을 실천하는 진정한 파트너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마음 편히 잠들 수 있었습니다. 마닐라로 돌아와서 보고서를 작성하는 동안 저는 새로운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번 마닐라 공항 현대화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서는 한국과의 협력이 최선이자 유일한 선택이라는 것을요. 하지만 제가 직면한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동료들과 상급자들은 여전히 일본 컨소시엄을 선호했습니다. 마르코스를 비롯한 주변 사람들은 로드리고, 너 한국에 가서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잖아 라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습니다. 심지어 일부에서는 제가 한국 측으로부터 무언가 부정한 혜택을 받았다는 근거 없는 소문까지 돌았습니다.
아버지 역시 한국이라니 아직도 우리가 그들에게서 배울 게 뭐가 있다고 그러는 거냐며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저는 이런 오해와 편견의 높은 벽 앞에서 깊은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제가 직접 보고 느낀 것에 대한 확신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고 저는 그 진실을 증명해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회의가 거듭될수록 분위기는 더욱 험악해졌고 저는 외로운 싸움을 해야 했습니다. 일본 측 지지자들은 검증된 기술과 안전한 선택이라는 논리로 저를 집요하게 압박했습니다. 로드리고, 자네가 너무 감정적으로 판단하는 것 아닌가? 우리에게는 신중함이 필요해라는 말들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인천공항에서 본 혁신적인 시스템들과 상생의 철학을 떠올리며 용기를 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것은 과거의 낡은 기술이 아니라 미래를 여는 혁신적 비전입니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제가 가져온 구체적인 데이터와 사진들을 보여주며 설명할 때 동료들의 표정이 서서히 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수화물 처리 시스템의 효율성과 친환경 기술, 그리고 파격적인 수익 배분 조건에 대한 설명을 들을 때는 모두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저는 한국이 단순히 기술을 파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동반자가 되고 싶어 한다는 점을 계속해서 강조했습니다. 점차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운명의 최종 결정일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마지막 프레젠테이션에서 지난 몇 달간 준비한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인천공항이 세계 삼 위 공항으로 도약할 수 있었던 진짜 비결은 단순한 기술력이 아닙니다라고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가진 끝없는 혁신 정신과 상생의 철학, 그리고 승객 한 분의 일 초 불편도 용납하지 않는 서비스 마인드야말로 우리가 배워야 할 진정한 가치입니다. 제 목소리에는 인천공항에서 직접 체험한 감동과 확신이 배어 있었습니다. 사조 원 규모의 이 프로젝트가 단순한 공항 건설이 아니라 필리핀 항공산업 전체의 혁신적 도약을 의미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제 열정적이고 논리적인 설명을 들은 위원들의 표정이 점차 진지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르코스조차도 로드리고, 네 말을 들으니 정말 한국이 다르게 보이는구나. 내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나 보다라며 놀라워했습니다. 긴장 속에서 진행된 투표 결과 드디어 한국 컨소시엄이 선정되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지난 몇 달간의 치열한 고군분투가 결실을 맺었다는 기쁨과 함께 필리핀 공항 산업에 완전히 새로운 미래가 열렸다는 희망을 느꼈습니다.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마닐라 공항의 변화는 그야말로 혁명적이었습니다. 한국 기술진들이 약속한 대로 현지 직원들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과 완전한 기술 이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무엇보다 감동적이었던 것은 그들이 단순히 첨단 기술만 전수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서비스 정신과 혁신 마인드까지 함께 나누어 주었다는 점입니다. 필리핀 직원들의 자부심과 전문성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고 승객들의 만족도도 급상승했습니다. 아버지께서도 어느 날 마닐라 공항을 이용하신 후 아들아, 정말 놀랄 만큼 좋아졌구나. 내가 옳았다. 아버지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라며 저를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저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단순한 업무적 성공이 아니라 가족의 진심 어린 인정까지 받게 된 것이었으니까요. 마르코스도 이제는 한국 기술이 정말 경이롭다. 내가 완전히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라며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무엇보다 국민들이 드디어 우리도 세계 수준의 공항을 갖게 되었다며 자부심을 느끼는 모습을 볼 때 가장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지금 저는 필리핀 항공청에서 한국 필리핀 공항 협력 프로젝트의 총괄 책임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얻은 깨달음과 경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을 뿐만 아니라 필리핀 항공산업 전체의 패러다임을 혁신시켰습니다. 저는 이제 진정한 선진화란 첨단 기술력만이 아니라 상생과 혁신의 정신에서 나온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미래지향적 협력 모델을 필리핀 전역으로, 나아가 동남아시아 전체로 확산시키는 것이 제 새로운 목표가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 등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 공무원들도 저를 찾아와 한국과의 협력 방안에 대해 문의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한국은 단순한 기술 공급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진정한 동반자입니다라고요. 그동안 쌓아온 편협한 편견을 깨뜨리고 새로운 시각을 갖게 해준 인천공항과 한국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는 필리핀과 한국이 함께 만들어갈 더욱 밝고 혁신적인 미래를 그려보며 매일 설레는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필리핀 공항이 인천공항처럼 세계 최고 수준이 되는 그날을 꿈꾸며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감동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한때 세계 최악이라 불리던 마닐라 공항이 이제는 한국식 기적의 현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 중심엔 조용히 그러나 치열하게 일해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남긴 변화는 수치 그 이상의 신뢰와 존중이었습니다. 기술력 하나로 신뢰를 얻은 한국, 이 모습이 자랑스럽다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이 변화 더 멀리 퍼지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감동사연 오감사였습니다.